냐면은 그 수지구 고기리라고 아주 굉장히 아름다운 그 정원이 있는 곳입니다. 원래는 일반 카페인데 그 야외 정원에서 오늘 그 웨딩이 있어가지고, 자, 웨딩의 음식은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정말 아름다운, 온 사방이 삼백육십 도가 전부 다 산이고요. 굉장히 아름다운 곳입니다. 수도권에 진짜 이렇게 아름다운 곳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 아주 믿기지가 않을 정도로 굉장히 아름다운 곳입니다. 결혼하기 참 좋은 가을인데요. 십일월 중순에 좋은 날씨에 결혼을 하는 것 같습니다. 시간이 열한 시 한 이십 분 정도 됐는데요. 한 시 웨딩이니까 열두 시 반 정도에 이제 시작을 한다고 합니다. 날씨가 굉장히 좋고 지금 이제 플로리스트들이 준비를 하고 있는데 테이블 세팅도 예쁘게 돼 있습니다. 아, 뷔페 형식으로 먹을 수 있도록 큰 테이블은 아홉 명이고 작은 테이블은 여덟 명이고 초도 준비되어 있는 메인석인데요. 이제 웨딩의 분위기는 꽃밭을 지나는 길인 것 같습니다. 너무 아름답습니다.